<laughs> 근데 배경이 너무 한옥,
어, 라이브 시작하셨다.
배경이 어, 어디 너무 한옥, <laughs> 너무 그랬나? 와, 이 년, 이 년 만에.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갑작스럽게 생뚱, 생뚱맞게 제가 지금 인, 라이브를 켰죠. 하, Hello. こんばんは. Hi.
어, 엄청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뭔데, 뭔데. 네, 갑작스럽게 지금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 하고 있어요. 입덕후의 첫 라이브야? 백팔 배 했냐고? 아니, 지금 저는, 어, 아주 높은 곳에 있어요, 지금. 아주 높은 곳에 있고, 그, 도심을 좀 멀리서 보고 싶어가지고, 예. 근데 지금, 오늘 뭐, 했, 뭐 했냐고요? <clears throat> 오빠 타이베이에서 만나. 예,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예, 타이페이에 가게 됐습니다. 타이페이에서 만나요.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어, 장한량을 찍고 있어요. 예, 장한량을. 이거 들어도 되나? 들어도 되나? 지금 장한량 촬영 중이에요, 여러분. 어, 이거 너무 보이는 거야. 장한량 촬영 중이에요. 레코딩이 돌아가고 있죠? 네. 보이나, 이게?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네? <laughs> 장한량을 지금, 어, 레코딩을 하는 중에, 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한량입니다, 오늘은. 네. 아, 한량. 한량으로 계속, 계속 살고 싶다. 좋다, 좋다. 아, 예, 촬영 중. 저는 열일곱 살이에요. 삼촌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예, 삼촌이라고 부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도라이버 밀린 거 다 보고 왔어요. 서울 너무 추워요. 서울 진짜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너무 추워. 이거 마이크 있는 거 보이죠? 장한량 촬영 중. 모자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쿨톤이에요? 웜톤이에요? 글쎄, 그냥 니 톤, 니 톤, 내 톤. 지금 이 년, 거의 이 년 만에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켜가지고, 예. 아무튼, 한량, 지금 한량의 시간을 보내고 있, 있다가 심심해가지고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How are you? 겐키? Come to Jakarta, please. 자카르타 너무 가고 싶다, 진짜. 제가 타이페이 공연이 확정이 됐고, 어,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예, 제가 처음으로 단독으로 타이페이를 가게 됐는데, 너무 기대되고, 어, 타이페이에서만의 어떤 스페셜한 이벤트가 이- 좀, 어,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뭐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실현이 될지 모르겠고, 지금, 뭐, 제가 타이페이 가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큰, 타이페이 가면은 하고 싶은 거, 일단은 공연 너무 하고 싶고, 예. 타이페이 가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부산에서 만나기로 했어. 그게 무슨 말이야? 부산, 우리 부산을 <laughs> 공연 가나? 부산 공연을 해? 공연 왜 토요일 아닌 건데. 음, 다음엔 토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뭐 시간과 여유가 뭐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되신다면 타이페이 공연 보러 와주시고, 아무래도 뭐 같은 공연이라고 해도 어 당연히 공연장도 다르고 또 팬분들도 다르시고 또 하니까 또 저도 다른 어떤 스탠스가 나오지 않을까. 네. 다들 식, 식사는 잘 챙겨 드셨나요? 제가 요즘 너무 에스엔에스를 안 하고 좀 여러분들이랑 대화하고 소통하는 게 없어서 자주 이제 좀 인스타 라이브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지금 시간이 좀 생뚱맞지만, 음, 네. 뭐 어쨌든 지금 저는 장한량, 장한량 시간입니다. 하...
그래서 다음에는 장한량을 촬영할 때 여러분들 인스타 라이브로 여러분들한테 좀 의견을 받아보려고 실시간으로 뭐 먹을지 어디 갈지. 음, 버블 라방 알겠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좀 애매한 시간인데 어, 미안하고, 네, 다시 어, 그 일하시던 분들은 일하시고요. 예, 아무튼 뭐 짧게 좀 인사를 드렸고, 예, 버블 라방, 예, 뭐 할 수, 네, 있다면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from Philippines. 포천 힐링 코스 짜줄게. 어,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어, 이런 거 좋습니다. 여러분. 어, 좋아요. 한국 아니어도 좋아요. 예, 해외여도, 어, 저희는 다 갈 수 있어요. 우리 피들은 바로 가지. 예, 뭐, 제주도도 좋고, 뭐. 아무튼, 어, 경치가 참 좋다. 예, 경치가 참 좋다. 예, 오늘 한적하니 장한량스럽다. 어, 대만 맛집 코스 짜주세요. 대만 맛집 코스. 생뚱, 생뚱맞은 시간이라 너무 즐겁다. 하와이에서 서핑하자. 너무 좋죠. 너무 좋지. 너무 비싸. <laughs> 너무 비싸. 큰, 큰 결심을 하고 가야 돼. 미국은. 어, 네, 대만 맛집 많이 알려주시고 너무 궁금하고 알려주시고. 자, 그럼 우린 또, 어, 다음 장한량에서 만나고, 어, 하, 하와이에 팬분들이 많이 계신가 보네. 어, 한국에서 휴가를 보내고 너무 춥죠. 네, 다 대만으로 빨리 우리 갑시다. 대만은, 대만은 지금 한국보다는 안 추울 테니까. 다 타이, 타이페이로, 타이페이 장우영 공연장으로 도망갑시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어, 저는 지금, 음, 너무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있어요.
자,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안녕. 난 또 장한량으로 돌아갈게. 안녕.